자, 841번에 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두 직선, 얘네 둘이 서로 평행하대요. 그 얘기는 무슨 말이에요? X의 계수의 비 2분의 m과 y의 계수의 비 1분의 n-3과 상수는 달라야 되잖아요. 4분의 마이너스 3. 자, 그럼 결국 여기서 m은 2m-6이 되고요. M이 결국 6이 나와줍니다. M에 6을 대입해보면 얘랑은 다른 게 나와주죠. 됐나요? 여기까지? 그쵸? 자, 그러면 한 직선은 2x 플러스 y 넘길 거야. 마이너스 4는 0. 하나는 6x 플러스 3y 넘길 거예요. 플러스 3은 0이죠. 됐습니까? 뭐 약분해서 쓰셔도 되고요. 자, 근데 두 직선이 평행하다고 했단 말이에요. 그리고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물어봤어요. 그러면 임의의 한 점, 직선 위의 한 점을 찾아서 다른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해버리면 어디 점이든 거리가 다 똑같습니다. 맞나요? 그래서 지금부터 요놈 위의 점 하나를 찍을 거고요. X가 0일 때 y가 마이너스 1 아무거나 찍은 거예요. 자, 그럼 이제 얘까지의 거리 구하면 되잖아요. 거리 d는 루트 x계수의 제곱 b 4죠. 얘 마이너스 1의 제곱 1이죠. 분의 절대값 0하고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가 되고요. 루트 5분의 5가 되면서 유리화 해주면 루트 5가 나와줍니다. 그래서 답이 4번이 되어주겠네요.